예, 안녕하십니까. 진주 남가람 부동산 박건도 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진주시 신안동, 예, 법원 바로 뭐 옆이죠. 예. 자, 이 건물이죠. 예. 대지 205제곱미터 62평 됩니다. 예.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예, 건물 472제곱미터, 예, 140 한 서너 평 될 겁니다. 예. 연식은 2017년 7월식, 올해 8년 9년 거의 뭐 신축급 건물 되겠습니다. 도시가스 라인 설치되어 있고요. 예. 주차 옥내 3대, 옥외 1대, 합산 4대 되겠습니다. 예. 근린 생활시설 및 다가구주택, 예. 1층에 20평 공간 사무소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증금 2천만원에 월세 50만원. 예. 2층에 3룸 화장실 2개, 보증금 2천만원에 월세 70만원 되겠습니다. 자, 3층에 투룸 301호, 302호 두 곳 되겠습니다. 301호는 올전세 8천만원 투룸, 예, 302호는 올전세 7,500만원 투룸 되겠습니다. 예. 4층에 3룸 화장실 2개, 드레스룸 있습니다. 올전세 1억 2,500만원 되겠습니다. 예. 현재 융자 5,500만원 있습니다. 예. 더 내어 쓰실 분들은 더 내어 쓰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전체 인수가 2억 1,500만원 되겠습니다. 예. 매매가는 5억 9천만원 되겠습니다. 예. 신안동 법원 서편 반경 50m 안쪽입니다. 예.
매매가 5억 9천만원, 예, 인수가 2억 1,500만원 되겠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자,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예, 어쨌든 뭐 이런 건물 탐인하시는 분들은 제게 연락 주십시오. 쏙쏙들이 확인시켜 드리고, 예, 협의 절충 봐드리겠습니다.
주정차 금지구역 내 주차한 차량은 다른 곳으로 이동 주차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